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긴급 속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정부가 2월 4일, 그러니까 이사대책 때 공급대책으로 내놓았던 25만 호 중에 1차로 12만 호를 발표를 했는데, 그 이후에 여러 가지 LH 사태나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많아서 좀 늦춰지다가 이번에 추가로 공급을 했습니다. 대략 14만 호 정도 되는데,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원래 예상을 했던 거 하남 감북지구, 고양 화전지구, 또 김포 고촌지구인데, 자, 그 지역보다 조금 더 멀어졌다. 서울의 집값을 잡기 위해서 서울 접근성이 최고 우선인데, 물론 이제 정부에서 여러 가지 교통대책도 추가로 내놓았습니다만, 네, 이런 문제점이 있는 거고요. 또 중요한 것은 2026년에 분양을 한다. 지금 여러 가지 어떤 심리적인 안정을 주기 위해서 3기 신도시 사전청약을 하고 있습니다만, 물론 뭐 사전청약을 뭐 너무 많이 해서 나중에 또 예정대로 진행이 안 되거나 너무 늦게 되면은 사전청약을 받았던 분들의 여러 가지 미래 계획에 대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내 집 마련인데 그게 어긋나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큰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또 정부가 자신 없어서 일단 집값은 잡기는 잡아야 되겠고, 또 사전청약 얘기는 없이 그냥 공급 발표만 한 것도 이게 이제 과연 현실성 있게 진행될 수 있느냐 하는 거고요. 그 지역의 분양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대기 수요로 내 집 마련을 하지 않게 만들기 때문에 전세와 매매 가격을 올리는데 일조할 수 있다는 부분도 있겠고요. 파주라든지 양주라든지 이런 2기 신도시, 예, 이런 주민들이 계속해서 반발하고 있는 거죠. 다 정착이 되지도 않았는데 뭐 교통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추가로 계속해서 공급을 하다 보니까 서울의 외곽에 위치한 경기도권에서도 좀 입지가 떨어진 지역의 주민들은 굉장히 불안감에 휩싸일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실제로 3기 신도시가 입주를 한다고 하면 지금 1기, 2기 신도시 중에서도 과연 이 집값이 안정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느냐 하는 점에 대해서는 누구도 안심할 수는 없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 이번 발표가 어떤 부분에서는 안정을 줄 수도 있겠고요. 어떤 부분에서는 혼란을 줄 수도 있겠다. 자, 어찌됐든지 간에 우리가 늘 우리 부동산에 대해서 계획을 잡을 때 정부에서 발표한 거 여러 가지 미래 계획에 대해서 이게 100% 실현 가능하든 하지 않든 여러 가지 상황을 인지를 하고 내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겠다, 예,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3차 신규 공급대지 추진계획. 구체적으로 이제 지역별로 약도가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먼저 살펴보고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30만 제곱미터, 그러니까 한 100만 평 이상의 신도시급 규모는 의왕시, 군포시, 안산을 거치는 바로 4만 1,000호 정도가 공급할 예정이고요. 화성 진안에 2만 9천 호. 자, 이게 이제 신도시 규모고요. 자, 중규모 택지는 100만 제곱미터 이상, 그러니까 한 30만 평 정도 되는데 인천 9월 2지구에 18,000호, 화성 봉담 3지구에 17,000호, 소규모 택지 100만 제곱미터 미만은 남양주 진건에 7,000호, 구리 교문에 2,000호, 양주 장흥에 3,000호, 대전 죽동 2지구에 7,000호, 이게 이제 유성 쪽이고요. 세종시로 가서 조치원에 7,000호, 연기에 6,000호. 연기는 이제 행복중심 복합도시 바로 근접해 있는 지역이죠. 자, 이렇게 해서 총 14만 호, 10군데에서 14만 호를 공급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약도를 먼저 보면요. 인천 9월 2지구가 있고, 의왕, 군포, 안산이 여기 있고, 화성 봉담, 화성 진안, 남양주 진건, 양주 장흥, 예, 수도권에서는 요 정도 되고요. 대전의 죽동, 이게 이제 유성구 쪽에 있는 거고요. 자, 행정중심 복합도시에 가까운 세종 연기, 그 다음에 세종 조치원. 자, 이렇게 큰 약도를 보면 그렇고, 자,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왕, 군포, 안산, 경기도 의왕시 초평동, 오람동, 삼동, 군포시 도마교동, 부곡동, 대야미동, 안산시 건건동, 사사동 일원에 177만 평에 4만 1,000호. 자, 이 지역에서 지금 현재 4호선의 반월역과 대야미역을 중심으로 좌측에, 우측으로는 1호선의 의왕역을 중심으로 해서, 자, 북측에는 영동고속도로가 있고요. 남측에는 42호선 국도가 있는, 또 서해안고속도로도 근접해 있고, 자, 입지로는 굉장히 좋은 입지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서울시 경계에서 약 12km 남측에 위치해 있고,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지하철 1호선 의왕역부터 지하철 4호선 반월역까지 아우르는 지역이고, 영동고속도로와 서해안고속도로가 인접해서 교통이 우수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구 내외를 연결하는 BRT를 도입하고 복합 환승센터를 설치를 하겠다고 합니다. 자, 뭐 일자리 창출은 늘 나오는 얘기인데 이게 뭐 될지 안 될지 이제 봐야 될 것 같고, 의왕역 1호선과 반월역 4호선과 연계한 역세권 고밀 개발을 하겠다고 하고, 왕송호수 주변에 관광휴양 특화시설 배치를 하겠다고 합니다. 자, 이 구체적인 내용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요걸 다 읽어보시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요, 규모수, 몇만 가구가 어떤 지역에 들어서고 그 다음에 어떤 교통이 들어설 거냐, 이거 중심이고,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것은 뭐 지금 다 뭐 스마트 기술의 자연 친화형, 지금 어떤 신도시건 간에 다 그렇게 들어설 거기 때문에 거기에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제 교통대책안으로는, 자, 이 노란색이 지금 이 지역인데 1호선 의왕역과 이 반월역 4호선 반월역 사이인데 GTX C 노선까지 4호선을 타거나 1호선을 타고 연계가 될 수도 있지만, 지금 의왕시에서 추진했던 바로 GTX 이 A 노선에 의왕역을 넣자는 게 어떻게 보면 인덕원에는 들어갔죠. 근데 새로운 대안으로 지금 받아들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구 내를 경유하는 지하철 1호선과 4호선과 GTX-C 노선을 연계하는 방안을 검토하여 철도 중심의 대중교통 체계 구축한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고요. 자, GTX-C 노선 의왕역 정차를 검토한다. GTX-C 노선 우선 협상자와 의왕시와 함께 제안한. 그러니까 의왕시에서 제안했던 GTX-C 노선 의왕역이 들어서면, 만약에 이게 의왕역이 GTX-C 노선이 들어서면 이 지금 지구는 상당히 서울 접근성이 좋아짐으로써 상당히 나중에 만약에 예정대로 진행이 된다고 한다면 청약률이 굉장히 높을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의왕역 1호선과 반월역 4호선의 복합 환승시설을 신설하여 철도 교통 접근성을 강화한다. 자, 뭐 BRT 노선 이것도 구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그래서 서울 강남권에 20분, 서울역에 35분 GTX-C 노선이 가는 거죠. 서울 접근성은 굉장히 좋아지죠. 강남권은 20분에 주파를 한다고 하면. 자, 이제 도로 같은 부분도 이 부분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읽을 수가 없고요. 다만 이제 지역별로 세부적으로 분석하는 것은 또 제가 시간을 가지면서 세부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발표한 첫날이기 때문에 긴급속보로 여러분들에게 전체적인 큰 틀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화성 진안, 경기도 화성시 진안동과 반정동, 반월동, 기산동 일원이고 137만 평, 2만 9천 호. 여기도 꽤 규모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보면 이제 동탄 1신도시 쪽입니다. 1신도시 쪽. 옆으로 가면 이제 2신도시고. 그래서 이쪽에서 동탄 신도시의 서북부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세요. 여기는 이제 1호선이고, 교통을 이제 여기 좀 흐릿하게 나왔는데 동탄 인덕원선도 들어오는 쪽이 있고요. 동탄 인덕원선이 원래 이제 1지구 쪽, 동탄 1신도시 쪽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지역과 연계가 되고 세부적인 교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탄 신도시 서북측에 연접해서 미개발 지역으로 북측은 수원 영통 시가지가 위치하여 개발 압력이 높고 입지가 양호하다. 북측은 이제 수원 영통이 있고요. 동탄 인덕원선, 동탄 트램 등이 해당 지역을 지나는 것으로 계획되어 GTX-A 동탄역이 환승이 가능하여 교통여건 양호하다. 그러니까 GTX-A가 이제 동탄역에 들어오기 때문에 트램이 이쪽으로 지나갑니다. 그래서 트램을 타고 GTX-A를 타고 바로 강남 접근성이 좋게 하겠다 이런 얘기고, 동탄 인덕원선도 지금 예정이 돼 있고요. 지금 조금 전에 여기 동탄의 지금 신도시, 여기가 2신도시죠. 1신도시, 1신도시의 서북부 쪽이고, 이 트램을 활용을 해서 동탄역까지 오게 하겠다는 거고, 신분당선, 지금 여기 신분당선이 지금 향후에 이쪽으로 계획이 돼 있는데, 신분당선에 바로 환승할 수 있는 철도를 구축을 하겠다는 지금 계획입니다. 자, 여기 이제 동탄 인덕원선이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동탄 인덕원선을 타고 향후에 용산까지 갈 수 있다. 지금 이런 계획인데, 글쎄요, 뭐 동탄 인덕원선이 용산까지 언제 갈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신분당선을 연계하는 게 조금은 더 빠르게 좀 진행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일단 트램이 있으면 동탄역까지는 트램이 제일 수월하겠죠. 트램을 타고서 동탄역으로 오면 동탄역에서 강남 접근성이 좋아지는 이런 그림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 한번 구체적으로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신분당선 등을 연계하여 철도교통망 구축으로 서울도시 강남역과 서울역에 50분 내 도착을 한다. 지구 내 남북간 대중교통축, 경전철 등을 검토를 하겠다고 합니다. 남북간 구축하여 신분당선, 동탄 트램 등으로 환승 연결. 글쎄요, 뭐 이렇게 되면 굉장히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데 그건 봐야겠지만, 트램 같은 경우는 GTX A 노선으로 연결되면 트램은 그렇게 큰 비용이 들지 않기 때문에 경전철이나 뭐 다른 여러 가지 비용에 비해서 훨씬 더 지금 현실성 있는 얘기다. 자, 신분당선 환승한다면 강남역 50분, 서울역 약 45분, 삼성역 약 40분, GTX 환승한다면 이런 거리고, 동탄이야 뭐 하여튼 지금 뭐 굉장히 인구도 많이, 가구 수도 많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그런 쪽이기 때문에 거기에 연계해서 계속해서 발전한다 그러면 상당히 같이 뭐 시너지를 날 수는 있겠죠. 자, 이 이제 버스 노선도 한번 보시고요. 자, 구체적인 계획, 확실히 될지 안 될지, 또 시간이 걸릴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한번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인천 구월 2지구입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구월동, 남촌동, 수산동, 연수구 선학동, 미추홀구 광교동, 문학동 일원이고 67만 평에 18,000 가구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 인천시청역 GTX-B 노선이 들어서는 곳인데 조금 그 남단에 위치해 있고요. 인천터미널이 있고 인천터미널과 연계해서 대중교통을 연계하겠다는 거고, 인천 1호선 대중교통과 또 연결하겠다. 제2경인선은 뭐 예타 중이다. 자, 하여튼 요 계획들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핵심은 인천 지하철 1호선 문학경기장역이 지구내를 관통하고 3km 인근에 GTX-B 인천시청역이죠. 이게 이제 있기 때문에 GTX-B 노선 인천시청역에 가까운 것은 좋은 입지인 거죠. 자, 어떻게 개발하겠다는 것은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제2경인고속도로 남동 IC의 체계적 개선으로 광역 접근성 강화, 남동 IC 제2경인고속도로를 타고 다른 지역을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걸 강화시키겠다. GTX-B 연계 체계 구축으로 여의도 서울역 30분 내 도착 가능. 인천시청역을 빠르게 가서 여의도라든지 서울역을 30분 내 도착 가능하게 만들겠다. 여의도다 서울역도 직장들이 많기 때문에 이 지역도 상당히 뭐 메리트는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죠. 자, 화성 봉담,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 상리랑 수영리 1호 69만 평에 17,000호. 이 밑에 쪽이 이제 봉담 2지구랑 붙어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이게 이제 수인분당선인데요. 수인분당선에 신설역을 만들겠다, 북측에. 이쪽이 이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에 접해 있고, 도로를 이렇게 신설을 지금 하겠다고 하는 거고요.
자, 이 지금 그 접해 있는 이 고속도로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얼마나 접근성이 좋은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원역에서 약 5km 서측에 위치하고 화성어천지구와 화성봉담 2지구 사이의 미개발 지역이다. 수인분당선이 지구 북측을 관통하고 평택파주 고속도로, 비봉 매송 도시고속도로 인접하여 교통여건 양호하다. 자, 나머지는 어떻게 만들 것인지를 한번 다 봐보시고요. 자, 그렇게 되면 수인분당선 역사신선을 통해서 수원역까지 약 15분 내에 도착을 하고 GTX-C 예전이 수원역에서 삼성역까지 40분대. 그러니까 지금 이 지구를 신설한 건 뭐냐면 경기도권, 이 수도권은 GTX 노선과 가까운 곳에 위치하되 GTX 신설역 생길 곳에 얼마나 접근을 빠르게 해줄 것인가가 관건입니다. 그렇게 하겠다고 지금 다들 하는 거죠. 그래서 서울 접근성을 늘리겠다. 서울의 집값이 많이 올라서 경기도권으로 밀려오고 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서울에서 직장 다니는 분들이 이쪽에 청약을 받고 들어와서 서울 출퇴근하는데 문제없게 만들겠다는 게 요점입니다. 자, 다음은 남양주 진건지구. 야, 남양주는 지금은 왕숙지구가 바로 위에 있고요. 지금 진건지구 위에 거의 지금 6만 6천 가구에서 6만 이제 8천 가구로 늘리겠다고 한 거고, 밑에는 또 이 진건지구, 다산 진건지구가 있고 약간 샌드위치에 있기 때문에 교통이나 여러 가지 향후에 남양주가 생각보다 지금 상당히 규모가 거의 10만 가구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 거의 그렇게 되면 10만 가구가 넘어가죠. 남양주 전체로 하면은. 신도시만 가지고도 10만 가구가 넘어가죠. 남양주 왕숙지구만 해도 7만 가구, 다산 뭐 한 3, 4만, 거의 지금 10만 가구가 넘어가기 때문에 규모로만 보면은 어마어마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9호선 연장선도 들어오고 GTX B 노선도 들어오기 때문에 왕숙지구 같은 경우 중심으로 해서 주변 지역은 상당히 큰 도시가 형성이 되겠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남양주 진건읍 진관리 배양리 일원에 28만 평에 7천호, 왕숙 다산 신도시 사이에 위치하여 신도시 기반시설 활용이 가능하다. 양주 장흥, 양주시 장흥면 사마리 일원이고 29만 평이고 6천호, 고양 삼성지구 북측 인근에 위치한 생태환경 양호한 지역. 자, 요거 구체적으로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리 교문지구. 구리 교문지구는 서울과 상당히 가깝죠. 네, 지금도 보면은 이제 구리시청 쪽에서 약간 북단에 위치해 있고 경의중앙선과 연계를 좋게 하겠다. 지금 이런 구상입니다. 약 3만 평에 2천호, 구리시 교문동 일원에 서울과 상당히 가깝습니다. 이 지역은. 자, 그럼 지방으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죽동 2지구, 대전광역시 유성구 죽동의 일원에 있고 25만 평에 7천호.
유성 IC 북측에 있고, 자, 이 지금 기반으로 해서 지족역인가요? 접근성 좋아지게 하겠다, 뭐 이런 얘기인데, 대전 장대 도시 첨단 산업단지를 연계하여 양질의 주거용지와 자족용지 공급을 통한 지역 상생 혁신 플랫폼을 구축하겠다. 교통대책으로는 음구비로 죽동로 연결도로 및 북유성대로 죽동로 연결도로 신설 검토, 장대 네거리 기하구조 개선 및 BRT 정류장 신설 검토. 자, 이 대전 유성구는 어쨌든 간에 지금 세종시 행정중심 복합도시랑 접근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그 가격이 뛰는 것도 있죠. 세종시가 뛰면은 다시 대전으로 넘어와서 특히 또 유성구랑 가까우니까 그 영향을 가까이 받을 수 있는 지역이고, 예, 이런 지역, 지리적인 이점 이런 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대전 유성구랑 가까운 세종시, 네, 그중에 이제 조치원인데, 그동안 이제 행정중심 복합도시 위주로 개발이 됐고, 조치원은 거기 집값이 많이 뛰니까 조치원에 이 아주 저렴한 주택들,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이 뛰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종시의 영향을 좀 받다 보니까 아마 조치원에도 확장을 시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치원읍 신흥리나 연서면 오라리 일원의 7,000호를 27만 평에 만들겠다. 신설도로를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고. 자, 지금 이 지역은 조치원 지금 체육공원과 종합운동장이 있습니다. 여기를 연계를 해서 같이 주거지를 만들겠다. 지금 이런 지금 구상이거든요. 자, 여기는 조치원은 인근에 고려대랑 홍익대 캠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또 산업단지 근로자도 있고요. 그래서 주변에 좀 흩어져 있는 주거지를 이쪽으로 좀 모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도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세종 연기 19만 평 6천호 연기면 1호. 이 바로 밑에가 이 행정중심도시 육생활권입니다. 육생활권 바로 위쪽에 위치해 있고, 국도 1호선을 그 연결도로를 해서 바로 세종 청주 고속도로 간의 인터체인지 북세종 IC 예정인 이 지역과 연결하겠다는 거고, 바로 행복도시 조치원 BRT 이 예정된 과 이 연계해서 교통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 바로 육생활권 2이기 때문에 바로 북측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한 점은 없을 겁니다. 네. 자, 그러면은 자, 이 지역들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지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개발행위 제한지역으로 하기 때문에 마음대로 개발할 수가 없죠. 허가를 받아서 개발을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왜냐하면 이제 나중에 보상이나 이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 보통 이제 어떤 신규 공공택지로 개발이 되면 개발행위 제한으로 묶습니다. 뭐 3년 정도가 됐든 그거는 이제 뭐 정해질 텐데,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뭐 5년이든 뭐 몇 년이든 묶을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지역에 매매를 하실 때는 관할 지자체에 확실하게 확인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추진 일정, 이 3차 신규 공공택지는 2026년부터 순차적으로 입주자 모집을 개시한다. 지금 2021년이죠. 5년 뒤에 하겠다는 겁니다. 하겠다는 건지 안 하겠다는 건지, 내년 대선용으로 일단 던져주겠다는 건지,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르니까 일단 심리적 안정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던져놓겠다는 건지.
여러 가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2022년 내년 하반기에 지구 지정을 일단은 완료를 하겠다는 거고, 2024년까지 지구계획 등을 거쳐서 2026년에 입주자 모집 개시를 하겠답니다. 5년 뒤에 입주자 모집을 하겠다고 합니다. 예. 자, 오늘 어찌됐든 우리가 부동산에 있어서 여러 가지 주택 공급이라든지 중요한 부분은 늘 머릿속에 염두를 해두시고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이게 실현 가능성이 있을지 없을지 뭐 그거는 뭐 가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정부에서 발표한 그런 정책이기 때문에 모든 정책을 알고서 여러 가지 계획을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매주 화요일 저녁 6시에 라이브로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 복잡합니다. 예, 공급, 뭐 대출 규제, 많은 이 정책들, 세법 혼자 고민하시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라이브 방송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고민 바로 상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신간, 아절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